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베소 이 장 묵상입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구원받기 이전 성도의 과거의 모습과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이후 성도의 현재적 삶을 대조함으로써 성도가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구원받기 이전의 성도의 상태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영적으로 단절되어 육체의 소욕에 따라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 외에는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상태였으나 지금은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과 승천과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구원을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구원이 인간의 공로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임을 강조합니다. 한편 바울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구원하신 목적은 인간을 당신의 창조 본래 모습으로 회복하여 당신과 바른 관계를 갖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밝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무엇보다 하나님과 관계를 바르게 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이스라엘 민족만이 하나님께 선택을 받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택한 이스라엘을 통해 세계 만민을 구원하시기 위한 구속 경륜상 하나의 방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구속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오직 자기 민족만을 구원하실 것으로 여겨 다른 이방 민족에 대해서는 매우 배타적인 태도를 취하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본이 되어야 할 선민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범죄함으로 나라가 멸망하는 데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 인류를 죄에서 구속하심으로 이방인들도 유대인과 동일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유대인만 들어갈 수 있는 성소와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까지 들어가게 되었다고 선포합니다.
인간이 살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보혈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바로 신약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본질은 눈에 보이는 건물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여서 이루어진 유기적 공동체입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성도들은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살아있는 신령한 성전이 되었다는 것을 잊지 말고 평화와 구원의 주님을 증거해야 하겠습니다. 아멘.